빠밤빰빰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리TV입니다. 한국에 갔더니 여러분 물값이 많이 올라가지고 동네 목욕탕들이 다 망했더라고요. 그래서 사우나를 못하고 갔습니다. 여러분. 말레이시아 갔더니 사우나도 하고 너무 좋아요 여러분. 토요일 일요일은 온천하는 날, 일요일은 짜파게티 먹는 날인데 오늘 기똥찬 음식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우리 동생 내일 가요 여러분. 안녕, 잘가. <laughs> 와, 와 라우에. KL 최고의 새우탕 맛집 22 베스트 코너 함께 가볼까요? 조상 조상. 자, 이제 어디 갔나? 로파. 아, 이가. 야, mix mix. 아, more soup, soup many, soup.
Okay, so many.
아, soup many, 이거 그럼 noodle.
Okay, thank you.
이게 KL number one이다. 여러분, roast pork인데요. 삼겹살 튀김 roast입니다. 이걸 여러분 빵에다가 드세요. 바삭바삭한 삼겹살 아시죠? 이거 씹는 게 있어요. 그래갖고 토스트를 시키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래갖고 한 입 먹으면요 여러분 끝나요. 이렇게. 와. 야, 고기 하나 먹어봐. 우와, 진짜 맛있다. 응? 소스 찍어서 찍어 먹어봐. 고기까지 같이. 어때? 괜찮지? 와, 여러분 이거 야, 살아있네. 오, 谢谢 오빠.
Thank you.
KL number one. 와.
Okay, thank you. Ah, hot ah.
쩐다 쩐다. 와, 쩐다. 여러분. 와, 보셨죠 여러분? 고명. 빠밤빰빰빰. 구린기십니다 여러분. 와. 2,500원. 야, 여러분, 이 정도 비주얼에 2,500원. 오이 씨. 아, 여러분 보이십니까? 와, 이 비주얼. 우와. 우와. 아, 이 집은 여러분들 와서 드셔보시면 아실 거예요. 야, 진짜 말리TV가 참 좋은 집 소개했구나. 그 정도 생각이 들 정도의 맛집입니다. 이거 로스타 삼겹살. 와, 아, 박수 한번 쳐줘야지. 와, 맛있냐?
와. 국물이 여러분, 그 새우 대가리를 울은 물이에요. 아주. 그냥 온천하고 와서 먹으니까 여러분. 야, 진짜 좋네요, 여러분. 여러분, 꼭 와서 드셔보세요. 감사합니다. 와. 죽. 네. 계란 반숙. 간장 어디 갔나? 오케이. 아, 죄송합니다. 계란 반숙에다 여러분, 토스트를 여러분 <clears throat> 듬뿍 발라주세요. 아, 여러분. 아, 탄수화물 폭발, 폭발. 아, 약간 생강맛도 나면서 논스톱. 아, 오이. 아, 여러분 진짜. 아, 세 식구 먹는데 50링깃이면 뒤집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